안녕하세요. 저는 국립창원대학교 간호학과 제십육 대 학생회 비너스 홍보부장 맡고 있는 이삼학번 박수연입니다. 저는 단순히 처치만 하는 간호가 아니라 대상자의 불안과 두려움을 이해하는 그런 공감하는 간호사가 되고 싶습니다. 대상자의 감정을 읽고 정서적으로 지지를 해줄 때 가장 따뜻한 간호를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실습의 경우 교내 시뮬레이션 센터나 인근 병원 또는 센터에 나가서 실습을 하게 됩니다. 어, 실제로 대상자를 만나 적용하기 때문에 교과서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체득할 수 있습니다. 사실 간호학과는 체력적으로도 또 멘탈적으로도 굉장히 힘든 학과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사람을 살리는 일인 만큼 충분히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간호학과 많이 지원해주세요.